지체들의 누림글. 우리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확대되심. 나의 간절한 기대와 소망은 어떤 일에서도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고 항상 그러하였듯이 지금도 매사에 담대하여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확대되시도록 하는 것입니다. 확대하다라는 단어는 어떤 것이 우리에게 크게 보이는 것을 의미합니다. 에베소서 3장에 따르면 너비와 길이와 높이와 깊이, 곧 그리스도의 차원은 측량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것은 우주의 차원입니다. 그리스도는 광대하고 넓고 측량할 수 없는 분이시지만 황제의 경비대인 치안관이 보기에 그리스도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리스도를 확대했습니다. 바울은 다른 사람들의 눈앞에서, 특히 감옥에서 자신을 지키는 이들의 눈앞에서 그리스도를 위대하시게 하였습니다. 그 결과 결국 몇 사람이 그리스도께 돌이켰습니다. 이에 대한 증거는 빌립보서 4장 22절에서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절에서 바울은 가이사의 집안에 속한 성도들에 대해 말합니다. 바울이 그리스도를 확대함으로 말미암아 심지어 가이사의 집안에 속한 사람들도 구원을 받았습니다. 바울이 감옥에 갇혀 있을 때 유대인들은 로마인들에게 멸시를 받았습니다. 로마인들은 정복자들이었고 유대인들은 정복당한 이들이었습니다. 이렇게 정복당한 이들 가운데 예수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위대하고도 대단히 놀라운 분이시지만 로마인들이 보기에 그분은 아무것도 아니셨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로마의 감옥에 갇혀 있을 때 그리스도를 확대하여 자신을 감옥에 가둔 사람들의 눈에 그리스도께서 위대하게 나타나시도록 했습니다.
우리 또한 일상생활에서 그리스도를 확대해야 하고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그리스도를 위대하시게 해야 합니다. 우리가 일하는 곳과 우리가 다니는 학교에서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업신여길지도 모릅니다. 사람들은 그리스도를 조롱하고 그분의 이름을 함부로 부르면서 세 번째 계명을 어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작게 보지 않고 확장되고 확대된 방식으로 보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가정에서도 그리스도를 확대해야 합니다. 어떤 청년들의 부모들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오히려 그분을 멸시할지도 모릅니다. 따라서 이러한 청년들은 자신의 부모 앞에서 그리스도를 확대하는 책임을 져야 합니다. 우리는 안에 생명이 필요할 뿐 아니라 밖으로 생활이 필요합니다. 합당한 생활을 통하여 그리스도께서 다른 이들의 눈에 위대하게 나타나실 것입니다. 청년들이여, 여러분의 부모가 여러분에게서 그리스도의 위대하심을 보게 하십시오. 바울은 살든지 죽든지 그에게서 그리스도께서 확대되시도록 한다고 말합니다. 바울은 생활에서 그리스도를 확대했습니다. 이것은 살아도 그리스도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순교당할 것이라고 예상되는 가운데서도 그리스도를 확대했습니다. 이것은 죽어도 그리스도를 확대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이 감옥에 갇혔을 때 살든지 죽든지 쇠사슬에 매인 그의 몸에서 그리스도께서 확대되셨습니다. 분명히 이것은 단순한 교리가 아닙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에 대한 참된 체험입니다. 아멘.